희둥아, 쉬하러 나왔어? 꼬리 살살 흔들고. 오늘은 추워서 꼼짝 못해요, 할미도. 응? 희둥이 쉬했어? 응? 샤론이 어디 갔어? 샤론이 어디 있어? 샤론이 어디 있어? 샤론, 샤론, 잤어? 희둥아, 샤론이가 안 놀아줘? 어디가? 쉬해? 아이고 이놈아, 빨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달려오세요. 아이고 이뻐요. 우리 희동이 쉬했어요. 샤론, 아이고 샤론 기저귀 피네. 샤론 잤어? 오늘 추워서 꼼짝 못해 샤론. 응? 아이고 이놈아. 아이고 이뻐요 우리 희동이도. 왜? 아유 우리 희동이 이뻐요. 아이고 이뻐. 우리 희동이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아이고 이뻐. 아유 추워요. 밖에 엄청 춥네요. 약한 애들은 얼까봐 실내에 이렇게 들여놨습니다. 햇살은 좀 나는 것 같은데 추워가지고 꼼짝을 못하네요. 아, 베란다 나오니까 블루베리 로즈마리 향이 아 코를 찌릅니다. 아, 로즈마리. 신기합니다. 여기 꽃대가 또 올라왔어요. 하나 피고 하나 지고 하나 피고. 벌레잡이 제비꽃도 꽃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여기도 한 대 이리 올라와 있고요. 아, 사랑초입니다. 또 꽃대가 올라오더니 이렇게 또 피었네요.
트리안. 아우, 향이 막 은은하니 향기가 좋아요. 판타지아 난. 아, 예쁩니다. 카랑코에 야생화 뱀무입니다. 카랑코에 또 꽃이 필 것 같아요. 풍로초 여기도 요래 꽃대가 올라오네요. 여기도 풍로초, 여기도 풍로초. 오늘은 꽃이 없네요. 여긴. 장미 허브. 아유, 이것도 이렇게 피어 있네요. 사랑초, 시계꽃, 시계꽃, 페페, 수박 페페, 스킨답스. 아이고, 보라삭스로 꽃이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 두 대가 이렇게 피어 있어요. 저쪽에도 꽃대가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 백화 등 제라늄들 잘 있네요. 녹보수, 오늘은 햇살이 좀 드네요. 바깥에는 엄청 추운데 베란다는 따뜻하네요. 아이고, 오늘은 여기까지. 좋은 날 되세요.